가를 결정하는데 유전인자가 3개나 있다는 거. 그치? 그런데 두 개의 상염색체에 달려있다는 거. 요놈, 요놈, 요놈 있다는 거. 대문자에 의해서만 결정이 된대. 그치? 염색체는 두 개의 상염색체에 요 6개를 표시해라 그 뜻이야. 그치? 그러면 가는 무슨 유전이고? 다인자 유전이고. <clears throat> 나를 결정하는 유전자는 가를 결정하는 유전자와 서로 다른 데 있잖아요. 또 여기 따로 이렇게 있잖아요. 따로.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상염색체가 아닌 상염색체에서 한 쌍이 나는 그럼 얘는 뭐예요? 단일 인자 유전이 되거든요. 나는 뭐라고? 한 쌍이니까 단일 인자 유전이 되겠네. 그런데 대립 유전자가 몇 개 있어? 세 개 있네. 무슨 유전이라고 그래? 복대립 유전이라고 하지. 딱 보니까 표현이 혈액형처럼 몇 가지 있고? 네 가지 있네. 이해 갔어? 그럼 E, E도 만들 수 있고 E, F도 만들 수 있고 E, G도 만들 수 있겠지? 또 뭐도 만들 수 있냐? F, G도 만들고 또 F, F, 또 F, G, 그 다음에 또 G, G도 만들어야겠네. 그런데 EG와 EE는 같대. EE와 EG는 서로 어떻다고? 같다. 그 다음에 FG와 FF가 서로 어떻다? 같다. 한마디로 얘는 AA형, 얘는 AO형, 얘는 BB, 얘는 BO, 얘는 OO, 얘는 AB 그 뜻이겠네. 맞지? 그러면 이렇게 써놓으니까 확실히 복대립 유전 맞지? 혈액형이지 그냥? 유전자형이 요놈이 부모 사이에서 기역이 태어날 때 기역에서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은 최대 몇 가지냐? 9가지다. 근데 E, F, G는 따로 있잖아. 그래서 요 사람하고 요 사람을 한번 교배해보는데 혈액형은 어차피 요놈은 뭐라고 했어? E, F, 요놈도 E, F, G. 이해 갔어? 그럼 뭐뭐 나오겠어?
E, E, 그 다음에 E, F, E, F, 그 다음에 F, F가 나오겠지. 부모와 표현형이 같은, 부모와, 아, 이때 우선 같은 확률 나중에 하고, 표현형은 최대 몇 가지 나온대? 그럼 여기 우선 몇 가지 나올까? F, F 하나 있고, E하고 EF 다르지? 그럼 여기는 몇 가지가 나왔어? 혈액형으로 벌써 몇 가지 나와? 세 가지 나왔네. 이해 갔냐? 그럼 여기는 부모가 다 뭐래? 둘 다 A, A, B, B 이렇게 됐네. 여기 세 가지 나오면 얘네들이 합쳐서 또 몇 가지가 나와야 돼? 세 가지가 나와야겠지. 대박이다. 근데 잘 봐, 이제. 요 놈을 그냥, 아, 다인자 유전은 대문자 수만 따지면 되니까 알파벳의 종류는 의미가 없어. 알았지? 대문자 개수에 아주 신경 써야 돼. D만 교배하면 벌써 몇 개 나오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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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D, D가 되었지. 그럼 얘는 대문자 수가 몇 개 있어? 두 개, 얘는 한 개, 얘는 한 개네. 그럼 벌써 얘만 몇 가지 나왔어? 세 가지 나왔네. 그럼 나머지 A, B로는 몇 가지만 나와야 돼? 한 가지로만 나와야 돼. 근데 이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 경우의 수는 총 세 가지가 있네. 봐봐. 상인, 상인, 상반, 상반, 상인, 상반. 상인하고 상반. 상반, 상반이어야 돼. 아직도 못 읽었던 얘기야. 상인, 상인 하면 뭐 나와? 대문자 수가 몇 개 나와? 네 개. 대소, 대소 몇 개 나와? 두 개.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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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하면 0개 나오잖아. 그럼 얘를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하면 대문자가 몇 개 나오고, 6개, 이렇게 하면 5개, 이렇게 하면 4개, 또 이렇게 보면 4개, 또 이렇게 하면. 지금 한번 뒤에 시험 문제 나오니까 지금 적는 거야, 억지로. 그냥 넘어가지 않고.
몇 개 이건 또? 세 개 했지? 그 다음 또 몇 개 나오고? 두 개. 이해 갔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2 또 나오지? 또 이렇게 하면 1 나오겠지? 이렇게 하면 0 나오겠지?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나오네. 요라 다인자 유전은 상인, 여기 하나는 독립되고 상인끼리 하면 표현형이 몇 가지 나온다고? 7가지 나와요. 그러면 여기는 답이 어떻게 돼버리냐? 7, 3, 21가지가 돼버려. 뭐라고? 7, 3, 21가지가 돼버려. 그럼 상인, 상인 기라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조금 이따 정리해줄게. 그럼 어쨌거나 지금 내가 여기다 따로 적을 거야. 거의 요거 자가교배 해버리면 다인자, 다인자 알았지? 표현형이 몇 개 나오버려? 7가지 나오버려. 근데 상반, 상반을 하면 무슨 뭐 하면? 상반, 상반을 해버리면 대, 대, 소, 소, 봐봐. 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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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 대, 대가 되니까 대문자 수가 다 몇 개야? 두 개네. 그러면 네 개, 세 개, 두 개로 딱 끝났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그러면 상반, 상반 하면 몇 가지가 나와버려요? 자가교배야. 몇 가지? 세 가지. 이해 갔어? 작아. 여기도 작아. 됐냐? 얘네 둘을 교배하면 어떻게 될까? 대문자 몇 개짜리 나오지? 세 개짜리하고 대문자 하나짜리 나오지? 어, 맞아? 어, 그 다음에 D는 대문자 두 개짜리, 하나짜리, 0개짜리 나오지? 요렇게 하면 몇 나와? 5. 곱하는 거 아니야. 대문자 수만 더하는 거 알았지? 더하면 4, 더하면 3, 또 이렇게 더하면 3, 또 이렇게 더하면 2, 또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나오네. 몇 가지 나온다고? 빨리 좀 외워놔야 뒤에를 계속 풀 수 있어. 그럼 2017 대수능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2017년도 계속 문제 나만 나오고 있어. 나오는 거야.
나 문제 풀게. 이건 따로 좀 이따 보여줄게. 외우고 7, 3, 5는 외우시고, 알았지? 그래서 하나 더 해야 하잖아, 이제. 아까 표현형이 이제 부모와 표현형이 같은 걸 찾아야 돼, 이제. 부모와 표현형이 같은 거. 그치? 나의 표현형이 같은 것은 아까 EF 했지? 얘가 나올 확률은 뭐야? 응? 아까 2분의 1 했잖아, 여기서. 뭐 했다고? 2분의 1 했잖아. 됐지? 얘 갔어, 안 갔어? <coughs> 여기는 대문자가 아까 상반 상반 대문자 다 몇 개였어? 두 개였지. 그런데 부모는 대문자가 몇 개 있어? 이 대문자가 세 개 나올 확률은? 요거 또 적어야지, 이렇게? 요건 어차피 1이지? 요놈하고 요놈이지. 2분의 1이겠네. 가가 나올 확률이 몇이라고? 2분의 1이겠네. 대문자가 3개 나올 확률은. 가로 치는 건 계속 내가 대문자로 할 거야. 열심히 외워놔야지. 계속 이제 요걸로 쓰는 것 자체도 이제 대문자 수도 빨리빨리 외워야지.